大家好, 대마중국어의 대마입니다. 오늘은 개사 离라는 단어를 이용하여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공항이 여기에서 먼가요? 얼마나 걸리죠? 등의 거리, 소요되는 시간 등을 물어보고 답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삼 초 중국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加油! 공항은 여기에서 먼가요? 机场离这儿远吗? A 离 B 그리고 뒤에 멀다라는 远 혹은 가깝다라는 近을 써서요. A는 B에서부터 멀다 혹은 가깝다라는 뜻이 돼요. A 离 B, A는 B에서부터 가까운가요? 먼가요? 음, 그래서 두 지점 사이에 어, 어떤 거리, 거리를 나타냅니다. 음, 그래서 공항은 여기에서부터 먼가요? 음, 읽어볼게요. 机场离这儿远吗?机场离这儿远吗? 네, 그러면 이제 A와 B의 장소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북경 호텔은 공항에서 먼가요? 北京酒店离机场远吗？北京酒店离机场远吗？北京酒店离机场远吗？ 집은 회사에서 멀어요? 你家离公司远吗？你家离公司远吗？你家离公司远吗？ 서울역은 명동에서 먼가요, 안 먼가요? 首尔站离明洞远不远？首尔站离明洞远不远？首尔站离明洞远不远？ 북경 기차역은 북경대학교에서 먼가요, 안 먼가요?
北京火车站离北京大学远不远？北京火车站离北京大学远不远？北京火车站离北京大学远不远？ 인천공항은 서울역에서 멀어요, 안 멀어요? 仁川机场离首尔站远不远？仁川机场离首尔站远不远？仁川机场离首尔站远不远？ 한국은 상해에서 가까운가요? 韩国离上海近吗？韩国离上海近吗？韩国离上海近吗？ 가깝다, 近, 近이 되겠습니다. 일본은 대만에서 가까운가요? 안 가까운가요? 日本离台湾近不近？日本离台湾近不近？日本离台湾近不近？ 부산은 인천에서 가까운가요? 안 가까운가요? 釜山离仁川近不近？釜山离仁川近不近？釜山离仁川近不近？ 동대문이 인사동에서 얼마나 먼가요? 东大门离仁寺洞多远？东大门离仁寺洞多远？ 远 앞에 마늘 다자 多가 들어가면요. 여기서는 의문대사의 얼마나 라는 뜻이죠. 그래서 뒤에 물음표가 들어갑니다. 多远 하면 얼마나 먼가요? 라는 뜻이 되죠. 东大门离仁寺洞多远？
东大门离仁寺洞多远? 따라하고 계시죠? 동방명주는 여기에서 얼마나 멀어요? 만드셨나요? 东方明珠离这儿多远？东方明珠离这儿多远？东方明珠离这儿多远? 커피숍은 지하철역에서 얼마나 먼가요? 咖啡厅离地铁站多远？咖啡厅离地铁站多远？咖啡厅离地铁站多远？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대략 이십 분 걸려요. 不太远，大概需要二十分钟。不太远，大概，大概는요, 대략이란 뜻이에요. 大概 이렇게 어, 동사 앞에 옵니다. 大概需要，需要는요, 필요하다, 소요되다라는 뜻이에요. 어, 需要에서 需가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要만 써도 됩니다. 뒤에 시간이 들어가요. 얼마의 시간? 이십分钟. 네, 분, 시간의 양을 나타낼 때는 반드시 分钟, 钟을 붙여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不太远, 대략 이십 분 걸려요. 大概需要二十分钟。不太远，大概需要二十分钟。 대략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음, 大概需要十五分钟左右。 끝에 左右는요, 정도쯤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사 뒤에 左右가 들어가야 되고요. 大概는요, 동사 앞에 需要 앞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大概需要十五分钟左右。大概需要十五分钟左右。大概需要十五分钟左右。
가까워요. 대략 오 분 정도 걸려요. 很近，大概需要五分钟左右。很近，大概需要五分钟左右。很近，大概需要五分钟左右。 그렇게 가깝진 않아요. 대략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不太近，大概需要一个小时左右。不太近，大概需要一个小时。 네, 한 시간은요. 一个小时，一个小时. 네, 혹은 양사 거를 생략해도 됩니다. 그래서 一小时，一小时라고도 해요. 一个小时左右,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大概需要一个小时左右。不太近，大概需要一个小时左右。 멀어요. 대략 두 시간 정도 걸려요. 很远，大概需要两个小时左右。很远，大概需要两个小时左右。두 시간? 两个小时，两个小时， 네. 很很远，大概需要两个小时左右。 얼마나 걸리나요? 需要多长时间？需要多长时间？需要多长时间？몇 시간 걸리나요? 需要几个小时？需要几个小时？需要几个小时？몇 분 걸리나요?
需要几分钟?需要几分钟?需要几分钟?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려요. 走路需要十分钟左右。走路需要十分钟左右。走路需要十分钟左右。 음, 지하철 타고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坐地铁需要半个小时左右。坐地铁需要半个小时左右。坐地铁需要半个小时左右。삼십 분은요, 半个小时 또는 그냥 半小时,半小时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버스 타고 한 시간 반 걸립니다. 만드셨나요? 坐公共汽车需要一个半小时。坐公共汽车需要一个半小时。坐公共汽车需要一个半小时。 공항버스 타고 한 시간 십 분 걸립니다. 坐机场大巴需要一个小时十分钟。坐机场大巴需要一个小时十分钟. 어, 공항버스는요, 机场大巴,大巴, 버스를 巴士라고도 하잖아요. 巴士. 앞에 큰 대자를 써서 어, 버스, 大巴라고 합니다. 机场大巴.
네. 坐机场大巴需要一个小时十分钟。 그럼 두 시간 십 분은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两个小时十分钟. 차로 대략 사십 분 걸려요. 开车大概需要四十分钟。开车大概需要四十分钟。开车大概需要四十分钟。 설날까지 아직 열흘 남았습니다. 离春节还有十天。离春节还有十天。 어, 离는요, 두 지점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것 이외에도요, 시간 사이의 간격을 나타낼 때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离春节, 설날까지 还 아직 有 있다 남았다고요. 얼만큼? 十天,十天 열흘이요. 어, 설날까지, 지금으로부터 설날까지 열흘이 남았다. 离春节还有十天. 퇴근하려면 아직 삼십 분 남았어요. 음, 퇴근하기까지 아직 삼십 분이란 시간이 남았다는 거죠. 离下班还有半个小时。离下班还有半个小时。离下班还有半个小时。 발렌타인데이까지 아직 한 달 남았어요. 네, 발렌타인데이는요, 情人节라고 합니다. 情人节。离情人节还有一个月。离情人节还有一个月。离情人节还有一个月。 제 생일까지 이틀뿐이 안 남았어요.
离我的生日只有两天。离我的生日还 대신에 只를 넣으면 단지, 단지 뭐뭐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뜻이 돼요. 어. 只有 오직 이틀 남았다. 음. 离我的生日只有两天. 네, 되셨나요? 매일매일 꾸준히 듣고 삼 초 안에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하셔야 합니다. 谢谢.